오늘도 내가 정말 사랑하는 꾸덕꾸덕 단짠단짠한 옛날 떡볶이를 먹으려다가 문득 그냥 떡볶이보다는 뭔가 다른 떡볶이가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었고, 운동도 열심히 한 나를 위해 칼로리가 높은 떡볶이가 생각이 났고, 때마침 오늘이 일요일이라 짜파게티! 내가 만든 소스는 단짠단짠 옛날 떡볶이 맛이며 레시피도 첨부했으니 따라 만들어 보길 추천하며, 이미 검증된 맛인 짜파게티를 어디다 넣어도 맛있겠지만 나의 떡볶이와 콜라보해서 만들어낸다면 어떤 맛인지 궁금한 나머지 떡볶이 1인분 만드는 분량에 짜파게티의 모든 것을 섞어주는 게 오늘의 떡볶이의 핵심이며, 다른 추가사항은 없다는 게 아쉽지만 정말 쉬운 방법으로 만들어낸 짜장 떡볶이는 가히 즉석 짜장 떡볶이를 능가할 수 있는 맛이라는 걸 인정할 수밖에 없었다는 사실이 두려운 나머지 어묵과 대파도 넣고 조금이나마 즉석 떡볶이처럼 정성을 다해 재료를 팔팔 끓여 결국은 손쉽게 완성했다는 비밀.
떡볶이 1인분과 짜파게티 한 개를 이렇게 같이 섞어서 만들어 봤습니다. 자, 떡볶이와 짜파게티의 콜라보, 짜파게티와 떡볶이의 콜라보로 완성된 이 짜장 떡볶이 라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야, 이거 재밌다. 차라리 즉석 짜장 떡볶이를 먹을 거면 이렇게 떡볶이 1인분에 짜파게티를 섞는 게 훨씬 낫다. 이 느낌도 괜찮네. 정말 이거 즉석 떡볶이로 해서 짜파게티 하나 넣어가지고 팔아도 되겠다. 아, 이것도 메뉴에 넣어야 되나?